오늘 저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25절에서 35절까지입니다. 마태복음 26장 25절에서 35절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예수를 파는 이르되 그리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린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그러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나아가니라. 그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하니라. 아멘. 이 시간 이성민 담임 목사님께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실 때 많은 은혜 받으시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새 아침 주셔서 감사하고 우리를 사랑하사 끝까지 사랑하시는 주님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말씀 앞에 서기 원하오니 주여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다시 한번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옆에 분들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위에 불을 다 안 킨 건 의도된 연출이지요? 일부러 이랬나? 네, 알겠습니다. 저희들 함께 다 켜도 될 것 같은데 위에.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함께 보면은 우리가 어제 본문과 오늘 본문 사이가 약간 띄어져 있어요. 잘 아시다시피 이제 예수님께서 마지막 만찬을 제자들과 함께 하시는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 것이다 하셨고, 그리고 그 사람이 누구인지를 정확히 아셨습니다. 가룟 유다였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누가 나의 뒤통수를 칠지, 누가 나에게 그런 악을 행할지를 다 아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의 모습이 굉장히 독특합니다. 우리가 26절 말씀을 먼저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무엇을 하십니까? 축복하시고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축복이라는 것은 무슨 말을 뜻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알다시피 저주나 비난은 절대로 아닙니다. 그들이 잘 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복을 받기를 원하고 또 승리하기를 원한다는 말이 축복의 말이죠. 세우는 말이고 살리는 말. 근데 그 대상이 누구냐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를 포함하여 곧 그분을 배반할 제자들을 향했다는 것입니다. 알고도 축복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아실까 모르실까? 아세요. 그러니까 우리의 결단을 아시지만 넘어질 것도 아시고 원치 않지만 어느샌가 삶의 내용을 보면은 주님을 끊임없이 배반하고 거역하는 삶을 주님은 아신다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성전에 나와 예배할 때에 왜 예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을까? 왜 그분만이 영광 받으실 분이실까? 그분은 알고도 축복하십니다.
그분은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지 그 내용을 아심에도 마음껏 축복하십니다. 잘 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복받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27절도 보니까 어떻게 하십니까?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제는 잔을 가지시사 무엇을 하십니까? 감사기도를 하셨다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은 다음날 채찍에 맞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겁니다. 곧 있으면은 누구와 배반할지도 알고 계십니다. 아니, 누구 한 사람뿐만이 아니라 모든 제자들이 예수님을 버리고 떠날 것을 아십니다. 곧 일어날 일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시고 그들과 함께 이와 같이 마지막 만찬을 나누셨다는 것입니다. 그들을 사랑하사 끝까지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3년 동안 그들과 함께 동행하시면서 최선을 다한 결과가 무엇이었다? 그들이 도망갔다. 그들이 버리고 떠나갈 것이다. 여러분, 이것은 결코 우리가 보았을 때 감사할 만한 상황이 아닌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감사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 재미있는 것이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하죠. 근데 데살로니가 전서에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나타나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었습니까? 항상 기뻐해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범사에 감사해라. 예수님의 완전한 삶이었어요. 그분의 기쁨은 항상 무엇으로 나타났다는 것이에요? 축복으로 나타났다는 것이죠. 나는 그럼에도 당신이 잘 되기를 원합니다. 나는 당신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기쁨이었어요. 그분은 곧 있으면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것을 아셨음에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셨어요. 그분은 늘 기도하셨어요. 이제는 우리가 며칠 뒤면은 본문에서 무엇을 보게 됩니까? 그분께서 마지막까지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시죠. 그분은 곧 있으면 잡힐 것을 아셨고, 만약에 우리라면 어떻게 했을까요? 곧 잡힐 것을 알았다면 어떻게 했을까요? 우리는 도망가기 급급했겠죠. 우리는 그 상황을 모면하기에 급급했겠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기도하셨다는 것이죠. 항상 기뻐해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범사에 감사하라. 하나님의 완전하신 뜻을 이루셨던 예수님의 모습은 어찌 보면은 아, 나는 도저히 더 저 반열에 올라갈 수 없어. 난 도저히 저렇게 살아갈 수 없어 라고 말할 수 있기보다도 오히려 아름다운 모습이었다는 것이죠. 그분의 그 아름다운 모습은 오늘까지도 우리를 지탱해주는 힘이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이분이 예수님이에요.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떡을 떼어주셨고 그리고 잔을 나누어 주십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28절을 보니까 이것은 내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그리고 떡을 떼어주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받아 먹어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의 몸, 예수님의 피, 즉 우리가 성찬식을 할 때에 떡을 먹고 잔을 마시죠. 그 떡이 그 잔에 담겨져 있는 그 예수님의 피를 상징하는 포도주가 나의 몸 안에 들어올 때에 나와 분리되어 있던 그 떡과 그 잔이 내 몸에 들어오며 내 몸에 흡수되어지고 내 몸의 일부가 되어지는 것을 상징하는 것이죠. 즉 예수님과 제자들은 분리된 관계, 예수님과 나는 상관이 없던 관계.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것은 나의 살이다, 이것은 나의 피다 나누어 주셨던 이유는 너는 내가 필요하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필요한 분은 예수 그리스도시다. 나의 의지와 결단도 아니고 나의 의와 나의 최선이 아니라 나에게 필요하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사실입니다. 그분 없으면 망합니다. 자, 우리가 예수님의 이 사랑이 참 놀라운 것이 무엇인가? 우리 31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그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가룟 유다뿐만이 아니라 그 모든 제자들이 예수님을 떠날 것을, 버릴 것을 그분은 알고 계셨다. 하지만 그럼에도 사랑하셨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축복하셨고, 그럼에도 이들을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하셨다는 것이고, 그럼에도 끝까지 그들을 품으셨다는 것입니다. 알고도 속아주시는 거예요. 알고도 당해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랑은 거기서 더 나아갑니다. 32절에 뭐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여러분, 우리가 보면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배반하죠, 나중에 정말. 그리고 자책감에 시달리다가 결국에는 나는 내 옛 업종으로 돌아가노라 하고 갈릴리 바닷가로 돌아가 다시 어부의 삶으로 돌아가지 않습니까? 베드로는 그냥 실의에 빠져서 도망갔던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오늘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갈 것이다. 즉 예수님께서는 아셨다는 거예요.
후회의 결과로 제자의 삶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그 충성심은 다 버리고 다시 옛 모습으로 옛 자아로 돌아가게 될 것을 예수님께서는 이미 다 알고 계셨다는 거예요. 내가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갈 것이다. 제자들에게 이유는 말씀하지 않으세요. 왜냐하면 그러면 제자들이 너무 자존심이 상할 거예요. 길길이 날뛸 거예요. 우리가 그럴 리가 있느냐고. 예수님에게 충성을 맹세했는데요. 죽기까지 따르겠다고 맹세를 했는데요. 하지만 곧 있으면 그들은 배반할 것입니다. 며칠 뒤면 그들은 그들의 결단과는 무관하게 옛 모습으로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다 알고 계세요. 하지만 알면서도 속아주시고 알면서도 품어주시고 알면서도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이 예수님의 사랑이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어지고 있기에 우리는 담대하게 주의 전 앞에 나올 수 있게 되어진 줄 믿습니다. 오늘도 안수 집사님께서 기도하시는데 항상 우리가 하는 기도죠. 우린 또 죄를 지었습니다. 우리는 또 죄를 지었습니다. 근데 내일은 어떨까요? 그 다음 날은 어떨까요? 우리 장로님들 매주 기도하시죠. 항상 들어가는 기도가 뭡니까? 부끄럽습니다. 주님 죄송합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떨까요? 내일 우리는 어떨까요? 항상 주님 앞에 부끄러운 모습, 주님 앞에 늘 실수하고 또 넘어질 수밖에 없는 우리의 모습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때문에 우리는 오직 예수만이 유일한 소망이 되시는 것입니다. 주님, 나는 천국 가는 그날까지 당신의 이 사랑이 필요하고 당신의 이 위로가 필요하고 당신의 축복이 필요한 사람이지, 나는 언제라도 변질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생임을 고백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영원토록 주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베드로는 결국 회복될 것입니다. 제자들도 결국 살아날 것입니다. 하지만 한 번의 사건이 아닙니다. 매일같이 살아날 것입니다. 매일같이 회복될 것입니다. 예수님 앞에 나아갈 때마다 주님은 그들을 축복하시고 그들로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하셨듯이 오늘도 예수님은 이 자리 가운데 나온 우리의 삶의 이면 속에 어떠한 또 허물이 있든 어떠한 약함이 있든 주님은 여러분을 축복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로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하십니다. 왜 그럴까?
우리를 한 번 택하셨으면 끝까지 사랑하시기 때문에 한 번 우리의 인생을 이끌기로 작정하신 이상 끝까지 끌고 가셔서 결국 승리할 수 있는 주인공이 되게 하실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책임질 것이다. 너가 너를 책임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를 책임질 것이다. 그래서 내가 이 땅 가운데 온 것이다. 오늘도 말씀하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이번 한 주, 오늘 하루 고난주간, 아, 예수님 그래서 오셨군요. 그래서 오실 수밖에 없었군요. 나의 의지대로 결단대로 살 수가 없으니까. 나는 항상 거짓말하고 또 옛 자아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인생이니까 주님이 그래서 오셨군요. 그 사랑을 다시금 묵상하며 우리가 더 깊은 결단과 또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기를 꿈꾸기보다도 우리 솔직하게 결단합시다. 주님, 나 예수님 믿은 뒤로 수십 년간 결단하지만 또 무너집니다. 결단하지만 또 쓰러집니다. 나는 당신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겸손이, 예수만이 소망되어지는 신앙의 본질이 다시금 회복되어질 수 있는 이 아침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직 은혜로 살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